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런 속성들을 가지고 어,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어, 우리 사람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속성들을 빼앗아가는 그 일들을, 훔쳐가는 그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야말로 인류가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오늘은 그 중에서 한 세 가지 정도만 어, 말씀을 좀 참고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한테서 훔쳐간 것이 있습니다. 뭘 훔쳐갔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뭘 훔쳐갔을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서 하나, 한 가지 명령을 주셨죠. 어, 에덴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너희가 먹을 수 있지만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사탄이 이 하와에게 접근해가지고 하와가 가지고 있던 무언가를 빼앗아 갑니다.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와에게 가지고 있던 것 중에 가장 에, 키라고 볼 수 있는 것, 그거 하나가 믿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을 빼앗아가는 거죠. 믿음이 없어지면 그 자리에 뭐가 채워질까요?
의심.
의심이 채워집니다. 그래서 하와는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저거 먹지 말라는 뜻일까? 마귀가 얘기하잖아요. 아, 그 뜻 아니야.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했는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너희가 그걸 먹는 순간 하나님처럼 선악을 하는 일에 하나님처럼 그 높은 수준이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 결국은 믿음이 없어지고 의심이 생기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을 거절해버리죠. 그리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립니다.
마귀의 말을 믿은 거죠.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어, 믿음의 대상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나는 믿음이 있다 그러면 내 친구가 나를 믿는 믿음, 그걸 믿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난 믿음이 있다, 그 얘기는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하나님 하신 말씀을 내가 믿는다. 그게 믿음이죠. 자기 친구를 믿는다. 자기 부모님을 믿는다. 철학자들의 말을 믿는다. 믿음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는 그야말로 뭔가 충만합니다. 근데 그 믿음 대신에 의심이 어, 있을 때는 뭔가 다른 걸로 충만하게 됩니다. 믿음이 있을 때 그 아담과 하와에게 충만했던 것이 무엇이었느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본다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었는데 그 믿음 대신에 의심이 가니까 영광은 떠나고 뭐가 충만해졌을까요? 부끄러움이 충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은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전에는 몰랐을까요? 그전에는 영광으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안 보였던 거죠. 벌거벗었지만 안 보였습니다. 여러분, 지성소에 사람들이 들어갈 때 그냥 맨눈으로 볼 수 있도록 지성소를 해놓으셨을까요? 처음에 설치할 때 그렇겠지만, 그리고 모든 것을 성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지난번에도 우리가 그 상고했지만 거기에 뭐를 가득하게 합니까? 그 앞에 향단에서 뭘 피웁니까? 연기를 피우죠. 향을 피웁니다. 그 향의 연기로 가득하게 해서 사실은 사람의 맨눈으로는 그 속죄소라고 그러죠. 시은좌라고 하기도 하고 그거를 제대로 볼 수 없게 하셨습니다. 그걸 바로 영광이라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게. 영광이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벌거벗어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렇게 채워 있을 때 아무도 그 부끄러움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부끄러움이 이제는 영광 대신에 부끄러움이 대신을 했습니다. 그 의심의 열매는 결국은 죄를 지게 만들었고 죄의 결과는 부끄러움이었다. 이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둘 수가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에 있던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없도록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거는 그대로 이행, 이행하시는 분입니다. 그걸 의로움이라고 그러죠. 한번 말씀하신 것은 그대로 이행하십니다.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에덴 동산은 풍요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농사 짓지 않아도 먹을 것이 충만한 그런 곳입니다. 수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생명수가 에덴 동산 중앙에서 흘러 넘쳐가지고 거기서 뭐 땅으로 사방으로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그 강줄기가 형성되는 동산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 주 하나님께서 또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무엇을 만들어 입히시더라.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시더라. 이 일을 하신 이유는 그들이 부끄러워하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만들었던 무화과 잎으로는 햇볕이 났을 때 얼마 버틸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대신에 입혀주신 것이 가죽옷입니다. 그죠? 에덴 동산에서 거할 수가 없었고 에덴 동산 바깥으로 가서 살 수 있도록 가죽옷을 입혀주신 거죠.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사실은 가죽옷을 구원받은 사람들은 가죽옷을 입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죠? 우리가 가죽옷을, 구원의 가죽옷을 입기 전에는 벌거벗은 아담과 하와의 모습과 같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는, 나는 떳떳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마귀가 믿음이라는 것을 빼앗아 갔을 때, 훔쳐갔을 때 그 믿음에 딸려있던 그런 영광 그리고 생명 다 빼앗겼습니다. 마귀는 믿음만 빼앗아, 믿음만 훔쳐가잖아요. 근데 거기에 줄줄이 딸려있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주시는 생명, 그것까지 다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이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 질문해 본다면 그럴 수 없다. 아주 단순한 대답이죠. 두 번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낳죠. 하나는 가인이고 하나는 아벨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인에게서 또 마귀가 접근해서 한 가지를 또 훔쳐갑니다. 아담과 하와에게서는 믿음을 훔쳐가더니 이번에 가인에게서는 뭘 훔쳐갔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인이 자기가 드린 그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고 동생 아벨이 드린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을 보고 속으로 엄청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가인은 아벨을 뭐 하려고 합니까? 죽이려고 합니다. 살인하려고 하는 거죠. 살인의 동기, 살인의 그 근저에는 뭐가 있습니까? 뭐 하나님? 미움. 그렇습니다. 미움이 있습니다. 미움이 있기 전에 원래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은 미움이 아니고 그거에 반대 사랑. 그러니까 결국은 마귀가 이 가인에게서 그 형제 사랑을 빼앗아가 버린 거죠. 훔쳐가 버렸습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랑 충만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그 죄 지은 후 충만한 것들을 마귀한테 빼앗겨 버리고 맙니다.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빼앗기죠. 아벨은 사실 회개의 제물을 드렸습니다. 회개의 제물을 드렸어요. 왜? 양을 잡아서 드렸거든. 그건 어디서 배웠을까? 모르긴 해도 아담과 하와의 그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이렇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던 그 시절을 아마 아, 생각하고 깨닫게 해줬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제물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아, 이것을 가르쳤지 않았을까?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벨은 회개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가인은 회개의 제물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나 이거 농사 좀 드립니다. 하나님 좀 받으시죠. 회개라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회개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지만은 회개의 제물이 아닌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그 순간 마귀는 가인에게서 형제 사랑의 그 마음을 훔쳐가 버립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 만일 네가 잘 행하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만일 네가 잘 행하면 너를 받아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네가 잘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 죄의 열망이 네게 있으리니 너는 그를 다스릴지니라. 그러니까 죄의 열망이 너한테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죄가 뭔가를 어, 가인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끔 그런 그 열망이 있다 이거지. 그럴 때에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 너는 그를 다스려라. 그러니까 죄를 하나 인격체로 봤죠? 죄를 인격체로 봤습니다. 그 얘기는 죄를 보시지만 마귀를 본다는 얘기죠. 그 가인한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귀를 다스려라 한마디로. 그런데 그 마귀한테 형제 사랑을 빼앗기고 말죠. 결국 형제 사랑을 빼앗긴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살인자가 됩니다. 살인자가 되면 그걸로 끝일까요? 그때부터 가인은 사람이 두렵습니다. 자기 생각나는 거지. 자기가 죽였잖아요. 그죠? 자기가 죽였습니다. 그러니 자기도 죽을 수 있는 거지. 누군가에게. 가인은 그때부터 사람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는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가 뭘 해본 적이 없습니다. 미워한 적이 있는 사람은 미워할까 두렵습니다. 그렇죠? 도둑질 해본 사람은 자기 거 훔쳐갈까 두렵습니다. 남의 거 빼앗아 본 사람은 자기 거 빼앗길까 봐 두렵습니다. 가인은 죽을까 봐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얘기합니다. 하나님, 날 길에서 누가 사람 만나면 나 죽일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이제 어, 그, 그런 질문 가지고 아니 뭐 가인하고 아담 하와밖에 없는데 뭔 사람을 만나냐고 이렇게 또 성경을 가지고 딴지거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꼭 필요한 말씀을 어, 기록한 거지. 가인의 아내는 어디서 얻었으며, 그죠? 나중에 셋의 아내는 어디서 얻었겠습니까? 기록되지 아니한 그런 자녀들을 생산을 하신 거지. 그런데 아무튼 가인은 길에서 자기를 누군가가 만나면 자기를 죽일 것 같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하죠.
하나님께서 물론 가인을 보호하시는 표를 만들어 주시고 또 살게 하시지만은 가인은 결국 어, 그곳을 떠나서 놋이라는 땅에 가서 자기 나름대로의 도성을 만들고 별도로 살아가게 됩니다. 불행한 일이죠. 그죠? 마귀는 사랑만 빼앗았지만 결국 사랑을 빼앗긴 가인은 살인자가 됐고 결국 살인자가 돼서 사람들과의 그런 화평은 깨어져 버렸습니다. 도피해서 성벽을 쌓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형제에 대한 사랑 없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그 교류 없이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요? 나 혼자만 잘 살면 되니까. 그죠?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우리 한자에도 굉장히 참 교훈이 많잖아요. 사람 인자 이렇게, 응? 한 사람이 있고 거기에 또 한 사람이 받쳐놓은 그 사람인이라고 썼다고 누군가 이렇게 해석을 해줬어요. 어, 의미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사람 혼자 사는 거 아닙니다. 누군가가 함께 살아야 돼요. 그죠? 함께 살려면 거기에 꼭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세 번째 경우, 이삭의 두 아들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야곱과 에서죠. 이들은 이란성 쌍둥이였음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르게 생겼으니까. 야곱은 털이 없는 매끈매끈한 살, 그리고 에서는 털이 있는 북슬북슬한 살, 그런 그 두 가지 전혀 다른 예, 쌍둥이였습니다. 이란성 쌍둥이. 에서는 아주 남자다웠습니다. 그래서 바깥 일을 굉장히 좋아했고 특히나 사냥을 좋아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즐거웠죠. 에서가 갖다 주는 사냥, 사냥에서 가져온 그런 그, 어, 사슴이라든지 노루라든지, 그죠? 음, 그런 짐승들을 에, 구워서 요리해서 먹다 보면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에서를 엄청 사랑했습니다. 반면에 야곱은 남자인데 남자답지 않았습니다. 가능하면 집안에서 엄마 요리 도와주고 엄마 말동무 해주고 엄마한테 여러 가지 우리 배웁니다. 엄마는 그래서 야곱을 좋아합니다. 그렇잖아요. 어, 자기 자식이 둘이 있는데 아무도 자기하고 시간 내주는 놈이 없다면 부모로서는 얼마나 씁쓸하고 쓸쓸하겠습니까? 근데 마침 야곱은 엄마랑 시간을 많이 보내준단 말이야. 얼마나 엄마는 그 야곱이 사랑스럽겠습니까? 근데 어느 날 에서는 사냥터에서 돌아왔고 야곱은 팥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팥죽의 향긋한 그 냄새는 에서의 코끝을 자극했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죠, 갑자기. 그래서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다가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동생, 팥죽 한 그릇 먹세. 근데 야곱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형, 좋아. 근데 한 가지 나한테 얘기해줘. 뭐냐? 장자권 있잖아. 그거 나한테 줘. 야, 에서가 얘기하겠죠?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거, 어? 그거 뭐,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지도 모르는 거. 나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장자권? 그래, 너 줄게. 쉽게 얘기하고 말하죠. 야곱이 또 한 번 다짐하죠. 형 맹세해? 아, 맹세해! 여러분 함부로 맹세하지 마십시오. 네? 맹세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으십니다. 결국 에서는 야곱이 끓인 팥죽 그리고 야곱이 서비스로 주는 빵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퀴즈 문제에 나왔을 때는 에서가 먹은 것은 무엇인가? 팥죽이다. 반은 맞았지만 반은 틀렸어요. 팥죽과 빵을 먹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마귀가 에서한테서 빼앗아간, 훔쳐간 것은 무엇일까? 에서가 버린 건 장자권인데, 장자권이라는 것은 과연 뭐를 상징적으로 보여줄까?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에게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훔쳐가는 거지. 현실이 전부야. 현재가 전부야.
우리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그러자 에서가 이르되 보라, 내가 죽을 지경이 되었으니 이 장자권이 내게 무슨 유익을 주겠느냐 하더라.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이 장자권이 내게 무슨 유익을 주겠어. 내가 지금 현재 지금 지금 당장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 저 미래의 소망이 내게 무슨 유익을 주겠니? 과연 에서의 그런 어, 결정이 미래에 대한 소망을 포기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었을까? 아니죠. 얼마 있다가 에서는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장자권은 하나님이 주신 미래 축복권이었는데 결국은 아버지 이삭의 축복 예언을 받을 수 있는 것이었는데 그게 동생한테 넘어가 버린 거죠. 왜? 자기가 그것을 무시했거든요. 우리는 마귀한테 우리가 빼앗기는 것들이 가만히 보면 우리가 하찮게 여기는 순간입니다. 실제는 그 가치가 어마어마, 어마무시한 건데 그걸 하찮게 여기는 순간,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 하찮게 여기는 순간 마귀한테 빼앗깁니다. 그죠? 하나님 주신 형제 사랑 하찮게 여기는 순간 마귀에게 빼앗깁니다. 지금 하나님께 주신 미래에 대한 소망 하찮게 여기는 순간 마귀에게 빼앗깁니다. 결국 마, 그 이삭은, 그래서 이삭, 이삭이 축복을 할 때 결국 야곱은 굉장히 축복을 다 받았어요. 그렇지만 에서는 어디론가 받을 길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이삭에게서 받은 축복을 보니까 너는 칼을 의지하며 살 거다. 그리고 너는 동생을 섬기며 살 거다. 참 얼마나 참 어, 처참한 그런 미래가 되겠습니까? 고린도 후서 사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팔 절.
여기 보면 우리는 보이는 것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오히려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나니 이는 보이는 것들은 잠깐 있을 뿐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이라. 보이는 것들을 예를 들면 현재라고 하자고. 현재, 현실의 어떤 문제. 보이는 것들, 현실의 문제는 잠깐 있을 뿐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은 미래의 소망이라고 보죠. 근데 미래의 소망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고난 때문에 미래의 영광을 포기하는 것은 과연 지혜로운 판단일까? 결코 지혜롭지 못하죠. 현재의 고난 때문에 미래의 영광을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얼만큼 어리석은 일일까? 과연 미래. 어, 지금 당장 죽겠는데 내가. 우선 살고 봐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이런 생각이 있겠죠. 과연 내가 당장 살아야 되겠다 이거 하고 장차 우리가 누릴 그런 영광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걸까? 한 두 배 정도 차이 날까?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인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팔 장 십팔 절 찾으셨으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시작. 이는 내가 생각하건대 현재 이 시간의 고난들은 장차 우리 안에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가치도 없기 때문이다. 비교할 가치도 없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당하는 고난하고 미래에 우리가 받을 그런 영광을 비교하려고 한다면 그 비교 자체가 안 된다. 비교 불가다 이거죠. 비교 불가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고난을 일이라고 본다면, 숫자로 굳이 나타내 본다면 장차 영광은 만이라고 비교되겠죠. 일 대 만. 그죠? 만에 하나, 예를 들면, 그죠? 억지로 비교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현실 세계가 전부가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그렇지만은 실존하는 하나님의 세계.
부활 영광의 그 소망, 그거를 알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마귀가 교묘하게도 우리에게서 빼앗아갔던 그런 핵심이 믿음, 사랑, 소망, 이 세 가지였던 것을 우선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주셨습니다. 사실은 충만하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것들을 우리에게서 도둑질 해갔습니다. 그 도둑질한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사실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죠. 믿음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 주님께로부터 믿음부터 회복하면 주님이 그 사랑 그리고 소망까지 더해서 주십니다.